잠시 후 8시 반부터 일부 지역국에서는 해당 지역 방송을 보내드립니다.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 필립 피셔는 성장주 투자, 피터 린치는 장기 투자. 방법은 달라도 목표는 하나. 성기영의 경제쇼가 성공의 길로 안내합니다. 깊이 있게, 명쾌하게 지금 이 시대 경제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평일 오후 4시 5분 성기영의 경제쇼와 함께하십시오.
편지 왔습니다. 퇴근길 지친 당신에게 힘이 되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저녁 5시 5분 당신과 함께 읽는 세상 이야기. KBS 1라디오 뉴스레터 K.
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KBS.
아름다운 자연과 청정한 지하수를 품고 있는 제주. 하지만 기후위기와 개발로 인해 지하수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물 공급부터 이용, 재이용, 보전까지 제주형 통합 물관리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빗물과 하수제 처리수 등 다양한 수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재이용 확대를 지원하고 제주 지역별 목표 수질을 정해 지하수 오염원을 관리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지하수 관측 시스템으로 기후위기에도 안정적인 물관리를 이어갑니다. 체계적인 관리로 제주의 생명수를 지킵니다. 제주형 통합 물관리 정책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 캠페인은 제주특별자치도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8월 25일 월요일 아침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제주포커스 진행의 김희태입니다. 뜨거운 논란의 노란봉투법이 어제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그동안 이 법을 두고 우리 경제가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늪에 빠질 거라는 경고가 쏟아졌죠. 하지만 이 법의 본질은 훨씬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벽에 대한 질문이죠. 원청과 하청, 대기업과 중소기업, 사장과 노동자 사이에 가로놓인 그 투명한 장벽 말입니다. 이 법은 그 벽에 교섭이라는 문을 내는 작업입니다. 실질적인 결정권을 가진 진짜 사장과 대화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자는 거죠. 무분별한 파업의 면허장이 아니라 소모적인 갈등과 손해배상이라는 폭탄으로 치닫던 노사관계에 대한 안전장치입니다.
단절의 벽에 문을 내는 일엔 언제나 반대와 불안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그 문을 통해 흘러들어올 신뢰의 바람이 우리 경제가 더 넓은 바다로 나아갈 새로운 동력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동안 ILO 국제노동기구가 한국 정부에 노조법 2조와 3조 개정을 수차례 권고했던 겁니다. 이제야 한국의 노사관계는 글로벌 스탠다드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김 기자의 생각입니다. 먼저 제주 지역 주요 뉴스 정수영 캐스터가 전합니다.
한라산 국립공원 정상 백록담 주변 나무데크를 19년 만에 전면 교체하자 그동안 무단 투기됐던 쓰레기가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관리사무소는 10월 말까지 나무데크 정비 작업을 진행하면서 쓰레기도 수거할 계획인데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학생 강제동원 논란이 불거졌던 제주 백호기 축구대회 응원 문화와 관련해 국가인권위원회가 인권침해 수준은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다만 연습에 참여하지 않는 학생들을 위해 응원 문화를 바꿀 필요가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서귀포시 안덕면 사계리 일원에서 추진 중인 용머리 관광지 개발 사업이 기존 놀이동산 중심의 계획을 전면 수정하고 문화와 휴양이 공존하는 복합 공간으로 재편됩니다. 국가지정문화재 현상 변경 허용 기준에 따라 운동 오락시설이 불가능해지자 해당 용지를 휴양문화시설로 환원한 겁니다. 가뭄과 폭염으로 농산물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대표 만감류 가운데 하나인 레드향에서는 열매가 쪼개지는 열과 피해가 심화되고 있는데 재해보험 등 마땅한 보상 방안도 없어 농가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날씨입니다. 지난 밤사이 제주 곳곳에선 최저기온이 25도를 웃돌았습니다. 여전히 산지를 제외한 제주 전역에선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으며 오늘도 한낮 체감온도는 35도 안팎까지 치솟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늦은 오후까지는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내일도 오후부터 밤사이 곳에 따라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 정수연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도로교통 상황 알아보죠. TVN 제주교통방송 강현구 캐스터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 출근길 도로교통 상황 어떻습니까?
네, 출근길 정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서광로 국립제주박물관 교차로에서 신제주구 교차로까지 구간 차량 꾸준히 지나고 있는데요. 양방향 넉넉하게 16분 이상 생각하셔야겠습니다. 노형로는 차량 많습니다. 노형 오거리에서 무천교차로까지 구간 차량들 제속도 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무천교차로까지 14분 이상, 반대 방향은 11분 이상 생각하셔야겠습니다.
중앙로 탑동사거리에서 아라초등학교 사거리까지 구간은 차량 꾸준히 지납니다. 양방향 약 16분 이상 소요 예상되고요. 애조로는 교통 흐름 답답합니다. 차량들 신호 앞에 줄지어 대기하고 있는데요. 명도암 교차로에서 해안교차로까지 구간 양방향 넉넉하게 30분 생각하셔야겠습니다. 일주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힘차게 오늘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제주시 99.1, 서귀포시 95.3, 서부지역 103.7MHz, 요망진 라디오 KBS 제1라디오가 삼촌들 좋겠지 느량이시쿠다.
쏟아지는 뉴스에 한 걸음 더 들어가보는 뉴스초점. 오늘은 헤드라인 제주 홍창빈 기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어떤 뉴스로 시작할까요?
네, 오늘은 한 차례 무산됐던 제주시설관리공단의 재추진 여부가 곧 결정된다는 소식 준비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오는 9월 8일 가칭 제주시설관리공단 설립과 관련해 주민과 전문가, 이해관계자 등의 의견 청취를 위한 공청회를 개최합니다. 이게 원희룡 전 제주도지사 당시에 추진되다가 제주도의회에서 조례 제정 단계에서 무산이 됐던 건데 이게 재추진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제주도는 역시 설립을 전제로 행정안전부와 협의를 진행해 왔고 이 타당성 검토 용역도 이제 9월 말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감안하면 10월에는 설립 추진이 공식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 차례 무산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원희룡 도정뿐만 아니라 우근민 도정에서도 추진하다가 무산됐던 사업이었죠. 이번에 추진하는 시설공단 계획 규모와 사업 분야 어떻습니까?
우선 환경시설과 하수처리시설, 여기에 더해 공영버스까지 담당하는 것으로 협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환경시설은 쓰레기 매립장과 소각장, 음식물류 폐기물 자원화 시설이고요. 하수도 시설은 하수처리장과 위생시설이 해당됩니다. 여기에 지금 준공영제 제도 속에서도 제주도가 운영하고 있는 공영버스가 시설공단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담당하는 분야가 전보다는 줄어들면서 필요한 인력은 2019년에 제시됐던 인력의 절반 정도인 600명 정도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도에서 관련 분야에 근무 중인 직원이 300명 정도인데요. 그럼 나머지 300명 정도는 신규 채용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원희룡 도정 당시엔 도의회 본회의에서 부결되지 않았습니까? 그때와 비교하면 지금 계획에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당시 제주도는 공영버스와 주차장, 환경시설, 하수, 위생시설 이렇게 4개 분야를 담당할 시설공단 설립을 추진해 왔습니다. 지금보다는 주차장을 시설이 추가됐었는데요. 당시 계획상 임원과 일반 직원 등 900여 명, 여기에 더해 기간제 인력 200여 명까지 해서 총 1,100여 명의 인력이 근무하는 것으로 설계됐었습니다.
당시에 1,100여 명에서 이번에 한 600명 정도, 한 절반 가까이 줄어드는 건데, 당시 어쨌든 인력이 과도하다는 등의 문제 제기가 있었었죠. 예.
네, 그 행정안전부 협의 과정에서 공단의 필요성은 인정이 됐지만 인력 설계 및 공무원 정원 감축에 대한 계획에 대해 재검토할 것 등 일부 내용을 조정할 것을 권고를 했습니다. 이 제주도가 행안부 협의가 끝나고 한 달 만인 2019년 7월 시설공단 설립을 위한 조례안을 도의회에 제출했지만 당시 도의회 의장이 상임위원회에 조례를 회부하지 않으면서 심사가 지연된 것을 시작으로 장기간 표류를 하다가 이게 17개월 만에 그 도의회 본회의까지는 올라갔지만 여기에서 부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2019년 7월에 조례안이 제출됐는데 17개월 지나서야 본회의 표결이 이루어졌고 결국 부결이 되는데, 당시 도의회가 부결한 이유는 뭡니까?
이 조례의 본회의 상정도 보류를 했던 김태석 당시 도의회 의장은 공단 설립에 따른 재정 악화 대책이 부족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당시에 나온 2018년 제주지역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라는 통계청 발표와 당시에도 어려웠던 지역경제 상황을 고려하면 1,100명이나 되는 막대한 규모의 조직이 새로 생겨나는 게 재정 압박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그 당시 상임위원회에서 이 안건을 심사했던 김황국 국민의힘 의원은 그런 상황이었다면 왜 상임위원회 안건을 회부했느냐, 이 상임위원회를 무력화시키는 행위다라고 비판을 했고, 또 이게 공단 자체도 도의회가 요구를 해서 추진한 건데 도의회가 이게 제동을 거는 거는 좀 맞지 않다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뭐 이런 조례안이 또 장기간 보류가 됐었는데 그 사이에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제주지역본부와 제주도 공무직 노동조합 등 이해 당사자들의 반대가 이어지면서 당시 본회의에 출석한 36명의 의원 중 찬성 13명, 반대 19명, 기권 4명으로 부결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오영훈 도정에서 시설공단을 다시 추진하게 됐을까요?
네, 오영훈 제주도지사가 취임을 하고 10개월이 지난 2023년 즈음에 그 제주도의회 도정 질문에서 시설공단 설립이 다시 제안이 됐고 오영훈 지사가 긍정적인 입장을 피력하면서 논의가 다시 본격화됐습니다.
당시 국민의힘 강경문 의원이 하수시설과 환경시설 이렇게 두 개를 담당하는 시설공단 설립을 제안했고 오영훈 지사는 방향성에 동의를 한다고 답을 했습니다. 이후 시설공단 설립 타당성 용역이 진행돼 왔고 이제 9월 말쯤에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럼 언제쯤 출범할 수 있는 걸까요?
일단 제주도는 2026년 7월 출범을 목표로 절차를 밟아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9월 중 정부와 협의를 마무리 짓고 이제 10월에는 제주도 설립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그 심의 절차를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11월에는 조례안을 만들어서 제주도의회에 제출해서 심의를 받고 조례가 통과되면 내년 7월 공단을 설립하게 되는 겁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도 과거와 같이 막대한 비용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 또 공단 설립을 통해 얻게 될 구체적인 효과는 무엇인지 보다 세밀한 분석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 신규 공기업 설립에 대해서 부정적인 행안부 입장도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소식 볼까요?
네, 민선 8기 임기가 막바지에 점차 다다르고 있는데요. 이 사이 공공기관장 인사를 위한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제주에너지공사 사장을 시작으로 제주신용보증재단 이사장, 제주한의학연구원장, 그리고 제주국제컨벤션센터 ICC제주 대표이사 공모 절차가 들어갔습니다. 모두 제주도지사가 최종 임명권을 가진 자리들인데요. 이제 여기에 더해서 내년 3월부터 5월까지 제주 4.3 평화재단 이사장과 제주개발공사 사장, 제주여성가족연구원장 임기가 종료될 예정이라서 이 세 곳의 기관장 공모 절차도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야흐로 다시 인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이런 기관장 인사 때마다 나오는 게 내정설인데 이번엔 그런 잡음 없이 정말 도민들을 위한 그런 분을 모셔봤으면 좋겠네요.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제주 홍창빈 기자였습니다.
지피가 이신 뉴스 노실개 배려보는 제주포커스다.
제주에서 버스 준공영제를 시행한 지 여러 해가 지났지만 시민 불편은 여전하고 시민 안전과 기사들의 노동 환경은 여전히 위태롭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노사정이 힘을 합쳐서 이런 문제를 해결해도 모자랄 상황인데 최근 서귀포 운수가 노조위원장을 해고했습니다. 노조 측에서는 문제 고발에 대한 사측의 보복 조치라며 반발하고 있죠. 자세한 내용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서귀포 운수협동노동조합 오효근 부위원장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노조 명칭이 협동노조인 거 보니까 제1노조는 아닌 모양이죠.
예.
예. 그러면 지금 위원장이 자꾸 이렇게 해고되고 뭐 그런 상황이라면 조합원들이 많이 빠져나갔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이?
예. 처음에 11명으로 시작해서 19분까지 늘어나니까 이제 그때부터 계속 압력을 넣어가지고 지금 위원장님이 잘리고 나니까 또 한 명이 또 탈퇴를 해서 지금 남은 게 4명 남았습니다.
네. 아이고. 그럼 일노조는 조합원이 몇 명이나 되죠, 그러면?
지금 89명인가요?
예. 사실 우리가 노란봉투법 얘기도 했지만 사실 노사 간에 대화하라고 이런 제도를 자꾸 얘기하는데 이제 대화가 안 되고 해고니 이런 사태로 가는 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 자, 이광수 노조위원장 해고 관련 내용 잠시 후에 여쭤보기로 하고, 부위원장님도 2년 전에 전보 명령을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최근 전보 명령이 부당하다는 판결을 받았는데 어떤 이유로 그런 전보 명령을 받게 된 겁니까?
예, 남원에서 그 저녁에 불법 주차된 거가 안 보여서 이제 뒤에 후미 추돌을 했거든요.
네. 버스 운행을 하시다가, 예.
그래, 예. 그런데 그거를 갖고서 징계는 징계대로 다 맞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건수를 잡아가지고 이 저기 회사 측에서는 이제 그걸로 해서 전보 발령을 해서 쉽게 해서 나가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버스 기사였는데 운전을 하다 사고를 냈는데 사고를 한 번 냈다, 그 인명피해도 아니고 그냥 예, 차량을 부딪힌 것뿐, 예.
네. 예. 예. 서 있던 거예요. 불법 주차됐어서.
불법 주차한 걸 차를 들이받았다는 이유로 너 기사하지 마.
예. 예.
그게 무슨 일을 시켰어요, 그러면?
가서 정비를 하라는 거예요. 정비사 자격증도 없는데.
자격증도 없는데?
예.
아니, 말이 됩니까, 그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데 그거를 시키는 거죠.
보통 그런 식으로 사고 날 경우에 통상적인 절차, 그 징계 수준은 어느 정도나 되죠?
제가 평균 보면은 한 달 정도 징계를 승무정지를 당합니다.
예.
제가 21년도에도 한번 그런 사고가 있어서 저기 한 달 정도 맞았는데 우리 조합원들만 그냥 사고만 나면은 웬만하면은 거의 3개월 이상짜리는 거의 다 우리 조합원들만 그렇게 때린 겁니다. 같은 저기라도.
똑같은 상황인데 조합이 어디냐에 따라 징계가 수위가 달라진다는 말씀이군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결국 2년 넘는 법정 싸움 끝에 결국 부당하다, 이게 판결까지 받긴 했는데 2년 말이 쉽지, 이거 2년 동안 법정 싸움 하려면 사실 본인이 되게 피곤하지 않습니까?
예.
이거 어떻게 견디셨어요?
그렇죠. 뭐 어차피 제가 정당하기 때문에 이거는 말이 안 된다. 그러면 근로계약을 뭐토로 합니까? 상식적으로. 그죠? 거기에도 분명히 시내버스 기사라고 박혀 있고 내가 시내버스 기사로 취직을 한 건데. 그렇기 때문에 뭐 같은 조합원들하고 가족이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그냥 버티자. 그거밖에 없죠, 뭐.
지금 다시 버스 기사를 다시 운전대 잡으신 거죠.
예. 다시 복직을 했죠.
네.
법원에서 판결이 났으니까.
자, 부위원장님 어제 부당정보 판결을 받으셨는데, 근데 지난달 2일에 보니까 이강수 위원장이 회사로부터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해고 이유가 뭡니까?
KBS 거기에서 인터뷰한 내용이 허위 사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 그 자기네가
그러니까 위원장이 주장했던 내용이 허위사실이다. 예, 예.
예, 그게 저희는 증거 자료가 다 있으니까는 그리고 언론에 나온 거를 그대로 얘기를 한 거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이 지금 이강수 위원장뿐만 아니라 전 위원장도 해고를 했었어요. 그래서 다 대법원까지 가서 다시 다 복직을 하셨고 지금 그 우리 지금 저기에는 지금 조합원 중에는 한 사람을 두 번도 잘라봤어요. 회사가. 그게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지금 계속 탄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결국 법원에서 부당하다라고 판결이 나더라도 그냥 일단 자르고 보자.
네. 예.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러면 협동노조만 좀 부당하게 지금 그렇게 대우받고 있다라는 지금 설명이신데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네. 저희가 계속 공익 제보를 하고 내부 고발을 하니까 회사에서는 그게 불편한 거죠.
그럼 그 공익제보 내용 중에 그렇게 사측에서 보기에 야 이게 왜 이렇게 아파 라고 생각되는 지점이 어떤 내용들일까요?
이제 보조금이죠. 보조금, 회사 측에서는 보조금이 가장 큽니다.
그 돈을 받았는데 그거를 부정수.
예. 이제 자기네가 부정수급이 된 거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방식이죠?
18억 4천만 원이라고 대법원까지 가서 대법원에서 판결 나서 도에다가 18억 4천만 원을 돌려줘라 판결을 받았잖아요. 그거가 방송에도 나왔고 그거를 우리는 그대로 인용을 했고 그런데 그게 자기네는 아니다. 이거 우리가 부정수급한 게 아니라 그러는데 부정수급 안 했으면 그게 도에서 100% 돈이 나왔는데 그거는 그건 이 자기네가 이 배터리 그 보조금인데 그러면 자기네가 그거를 갖다가 환수해 놓고 아니 저 더 받아 놓고는 그럼 왜 도에다가 다시 줍니까? 앞뒤 말이 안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자기네가 진짜 억울하다 그러면 끝까지 따져보든지 법원에 가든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결국은 돌려 뱉어냈는데, 예.
아니, 예. 그게 이제 자기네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자가용 영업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것도 내부 고발을 했고요. 그런데 그거를 갖고서도 이제 아픈 거죠. 왜냐? 거기 또 저기를 과징금이 5천만 원이 나왔으니까요.
또 결국 돈이 자기네가 돈을 내야 되니까요.
그렇죠. 예.
그 자가용 영업이라는 건 버스 노선을 다녀야 되는데 버스가 손님이 없다는 이유로.
네. 아니요. 없다는 이유가 아니고 버스가 고장이 하도 많이 나니까, 예, 없으니까 손님이 이제 민원 전화가 들어오니까 승용차로 갖고 가서 자가용으로 갖고 가서 태워다 드리고.
네. 아, 고장이 나니까 배차할 버스가 없으니까 손님은 오고, 예, 예. 승용차를 보내가지고. 거의 주먹구구식 운영이라고 봐야겠네. 그러면 그 정도면.
그렇죠. 거의. 그런 보조금은 그런 대신 자기네가 과태료하고 이걸 안 내려고 그 영업을 한 거죠.
아, 근데 지금 걱정, 예, 말씀하십시오.
근데 그 하나만으로도 이 면허가 취소를 해야 된다고 국토부 저기 저희가 알아봤거든요.
버스면 취소될 사안이죠. 예.
그랬더니 거기서도 그건 그 하나로만도 면허 취소가 돼야 된다.
오늘 인터뷰가 또 해고 사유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뭐 저 해고 당하면 또 하죠 뭐. <laughs> 예.
걱정이 되네요. 자, 근데 협동조합에서 지금 제기하는 여러 문제들, 지금 말씀하셨던 뭐 무단 결행도 있고요.
네.
또 지금 정비 불량, 뭐 재생 타이어 사용 이런 문제까지 계속 제기하셨는데 지금 여전히 지금 해결되지 않고 있는 상태죠.
예. 예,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럼 그런 문제가 이게 해결이 안 되고 반복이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고 보세요?
첫째, 이 기사들의 안전과 생명 그리고 도민의 생명이 달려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아니 자기네가 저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저 의사가 수술하는 거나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그 사람 이 우리가 진짜 타도 겁나요. 언제 이게 바퀴가 빠질지, 언제가 불이 날지. 이게 예? 몇 건이 났으니까 이게 실제로 났으니까 증거 자료가 있으니까 이제 우리가 내부 고발을 한 거죠.
실제로. 예, 예, 예.
공익 제보를 하고.
또 그런 문제뿐만 아니라 또 노동시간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운전하시죠?
보통 그 15.5시간.
하루에. 그럼 그 다음 날은 쉬고 격일제 운행인 거죠.
예. 예. 격일제니까요.
그럼 하루에 15시간, 15.5시간. 그러면 거의 식사는 어떻게 편하게 좀 하실 수 있나요?
저 몇 개 노선은 대표적인 노선은 500번 노선인데 거기는 지금 쉴 공간도 없어요. 그냥 길거리에 버스 놓고 지금 저기 하고 밥도 제대로 시간이 늦으면은 이게 밥을 제때 못 먹어요.
그럼 그런 식으로 운행하면 기사들이 피곤해질 텐데 그럼 이게 또 안전사고에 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그렇죠. 당연히 미치죠. 서비스도 손님들한테 서비스도 자기 몸이 피곤하니까 그러니까 서비스가 제대로 갈 수가 없죠.
짜증나죠. 예, 본인도. 예, 예.
그런데 지금 제주도는 여기다 막대한 재정 지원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럼 그 돈은 다 어디로 도대체 가는 거고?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이 대배차를 하잖아요.
예.
오래된 차를. 오래된 버스를 대배차를 하는데 이거를 갖다가 중고차로 대배차를 한 거예요. 육지에서 16년, 17년형 버스를 갖고 와서 7, 8년 된 거예요. 저기 했으니까. 그러면 그 차를 갖고 와갖고 이거를 갖다가 쓰다가 계속 고장이 나죠.
그러겠죠. 오래된 차니까. 예, 예.
오래된 차니까. 그럼 모터로 대배차를 하냐는 거죠. 그래서 이게 회사는 둘째치고 지금 공무원들이 저희는 문제라는 거예요. 공무원들이 이걸 허가를 승인을 해줬으니까. 그러면 거기에 감가상각비하고 운송 원가에 그거를 다 지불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차익이 남을 거 아닙니까? 그죠?
원래 새 차를 살 때 도에서 보조금 주지 않나요?
당연히 들어가죠.
예.
그래서 감가상각비라는 게 있습니다. 그 도 운송 이 저희가 이제 다 정보공개 신청을 해서 이거 받아놓은 건데 이 받아놓은 거 이거 보시면은 여기에도 감가상각비하고 이게 다 타이어비 이런 게 다 세부적으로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그 차익이 생기니까 그거를 회사 측에서 저기 하려고 그러니까는 중고차를 갖고 오지 100% 다 보조 저 새 차를 100% 다 저기 할 것 같으면은 이 차익이 없잖아요.
그럼 그거를 어쨌든 그런 문제를 제주도가 관리 감독할 책임이 있을 것 같은데 제주도에서 문제 제기 했을 거 아니에요?
예.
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제주도 반응이 어떻게 나옵니까?
자기네는 반응이 그냥 아, 알았다. 그렇게 하고 자기네 뭐 대충 조사했다 그러고 <laughs> 그러고 끝이에요. 바뀌질 않아요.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이제 잘못된 게 저기 되면 공무원들이 자기들이 다치잖아요. 그러니까 안 바뀌는 거죠. 8년 동안.
문제가 있는데 문제를 개선하지 않는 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개선을 하게 되면 자기네가 다치잖아요. 공무원들이.
자, 제 시간 한 1분 정도 남았는데 그럼 이 도대체 이 대중교통이 안전하게 운행될 해야 할 가장 시급히 개선할 과제 뭐라고 보세요?
일단은 이 정확하게 정비를 정비사 자격증 1급 가진 사람, 2급 가진 사람, 3급 가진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정확하게 취업을 시켜야 돼요. 버스 회사들이. 근데 그게 이 돈을 적게 주니까 정비사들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이게 바뀔 수가 없죠.
네.
그게.
가장 시급한 거는 안전 문제니까 그럼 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격증 있는 사람이 제대로 정비할 수 있는 요게 가장 시급한 문제인 것 같다.
그렇죠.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사측과 제주도의 반론의 기회도 열려 있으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운수 협동노동조합 오효근 부위원장이었습니다. 제주 포커스에서 마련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